잠언 말씀 이십삼 장 일 절로부터 오 절입니다. 잠언 이십삼 장 일 절로부터 오 절. 잠언 이십삼 장 일 절로부터 오 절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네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며 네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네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니라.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녕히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아멘. 오늘 세상 권세를 대할 때 필요한 지혜라는 제목으로 잠언 이십삼 장 일 절로부터 오 절 말씀을 우리가 받을 때 어, 정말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 지혜의 말씀에 따라 이 땅에서 정말 우리가 지혜로운 자로 어, 거듭난 자로 어, 살아갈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조명이 다 켜졌어요. 할렐루야. 어, 우리 주, 주일날 이렇게 <laughs> 저녁 때 이렇게 좀 만지신다고 하셨는데 정말 제 얼굴이 너무 밝, 밝습니다. <laughs> 어? 어, 해처럼 밝은 얼굴이 돼버렸어요. 야, 이 조명을 다 켜게 해주신 어, 우리 그 정말 기술이 탁월하신 분을 통해 <laughs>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참 그 저 그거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저희가 시, 아, 새벽 예배 사도신경 할 때하고 주일 예배 사도신경 할 때하고 저희가 그 번을 좀 다르게 하고 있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이 계실까봐 말씀을 드리면 어, 좀, 좀 제가 그렇게 의도를 좀 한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의 의견을 묻지 않고. 뭐냐면 새벽 예배는 자막이 안 뜨잖아요. 자막이 안 뜨면 사실 좀 이전 것에 익숙하신 분들이 많다고요, 사실 아직까지. 그래서 자막이 안 떠서 안 뜨기 때문에 좀 이전 종전 어, 그 개정 개혁판이죠. 개정 개혁판으로 하는 거고, 근데 주일날은 이제 새 번역판으로 해서 이렇게 자막, 그 자막이 뜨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새 번역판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 두 개를 그럼 하나로 통일 안 하느냐? 일단 새벽 예배는 좀 새벽 예배에 참여하신 분들이 어 뭐 편하게 이제 암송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전 것을 하는 것이고, 근데 왜 새 번역판을 그럼 주일날 하느냐? 그래서 또 여러 예배를 가면 거의 다 새 번역이에요. 다른 교회, 그죠? 많은 교회들이. 그래서 그래도 갔을 때 어? 내가 알고 있는, 더군다나 저희 산지교회는 이제 초신자분들이 이제 처음 들어가서 사신 분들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분들 다른 데서 예배 드리는데 어 내가 알던 사도신경과 틀리네 <laughs> 그러시지 않게 하려고 주일만이라도 자막을 보면서 또 거기에 또 어느 정도 익숙해졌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두 버전으로 한 것입니다. 혹시 그게 또 불편하시면 그게 괜찮겠죠? 그거는 그렇게 해도. 그래서 제가 일부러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실수한 게 아니고 그렇게 한 겁니다. 나중에 이제 저희가 이 성경 자체를 새 번역으로 만약에 하게 되면 어, 다 사도신경이랑 다 새 번역을 할 텐데, 사실 저는 아직까지 새 번역 성경보다는 개정개혁이 익숙하기도 하고 어, 나름 이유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그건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설교 제목을 세상 권세를 대할 때 필요한 지혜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나보다 힘이 세고 또 권력과 재력으로 사람을 좌지우지하려는 사람을 만나기도 합니다. 어쩔 수 없이 만나게 돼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 한번 그런 얘기 했죠. 세상은 같이 만나게 돼 있다고. 가난한 자도 만나게 돼 있고 부자와 가난한 자가 함께 만나게 돼 있다고. 마찬가지로 어, 악한 자도 만나게 돼 있고 세상 권세자도 만나게 돼 있습니다. 또 한편 또 우리 스스로도 그런 자리에 올라가고자 합니다. 솔직히 그런 자리를 쫓기도 하죠. 세상을 살면서. 이런 현실 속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를 오늘 잠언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로 어, 이렇게 세상 권세를 대할 때 경계하고 분별하라라는 것입니다. 본문 일 절입니다. 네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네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며 라고 합니다. 여기서 관원이라는 말은 다스리다, 지배하다라는 동사에서 유래한 단어로서 단순한 관원, 공무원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통치자, 통치자를 보좌하는 꽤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즉 사람의 생명이나 운명을 좌우할 정도로 대단한 권세를 지닌 자들을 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근데 이런 권세자들은 솔직히, 솔직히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솔직히 일반 평민보다, 보통 사람들보다 솔직히 권모술수에 능하고 정치적 계산이 빠른 속성이 있음을 부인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 않고는 그 자리까지 사실 갈 수 없기 <laughs> 때문입니다. 때문에 이러한 권세자들의 초대를 받았다고 해서 또 화려한 대접에 대접을 받는다고 해서 거기에 마음이 팔려서 경솔하게 행동하면 화를 초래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본문은 일차적으로 이런 권세자와 교제할 때 조심하라 라는 것을 일깨우는 교훈입니다. 자고하지 말라 이거죠. 어, 너무 어려운 말 썼나? <laughs> 교만하지 말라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 말씀은 단지 세상의 처세술에 관한 것뿐 아니라 이 영적인 측면에서 사탄의 유혹과 함정에 대한 경계의 의미도 아울러 내포하고 있습니다. 혹 온갖 술수와 유혹으로 성도를 넘어서게 하는 것이 사단의 본성이잖아요.
사탄은 이런 일들을 성경에선 대표적으로 세상 왕이라고 지칭되는 세상 권세를 부여받은 자들을 통해 자주 행하는 것을 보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은 근본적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성급함이나 경박함으로 행동하지 말고 깊은 생각과 통찰을 가지고 신중히 행동할 것을 권면하는 말씀이에요. 사실 권세자라고 해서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모두가 사탄의 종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모두가 권모술수에 능하고 모두가 어, 그런 어떤 정치적 계산에 빠른 그런 어떤 소위 말해서 악인의 편에 서 있는 자라고 할 수는 없어요. 모든 권세자가. 다만 그럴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고 성경에서 대표적으로 세상 왕을 그렇게 지칭한다는 것인데, 문제는 모든 권세자가 사단의 종이라는 의미는 아니지만 문제는 정말 누가 사탄의 종들인지를 우리가 분별하기 어렵다는 게 정말 문제예요. 정말 문제는 삼가 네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며 라는 말씀은 내 눈앞에 있는 세상 권세자를 조심하라 라는 의미뿐만이 아니라 내 눈앞에 있는 세상 권세의 정체를 신중히 생각하고 분별하려고 애쓰라 라는 말씀으로도 받아들여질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사탄과 그의 종들은 정말 우는 사자처럼 온 땅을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삼킬 자를 유혹하기 위해서 각종 화려한 잔치와 연회를 베풀고 있죠. 우리 앞에 펼쳐지는 잔치와 연회 앞에서 그 잔치를 베푸는 그 권세자가 과연 사탄의 종인지 아닌지를 분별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분별하도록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하루를 시작하며 겪어야 할 세상의 권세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루를, 하루, 하루를 살아도 세상 권세를 맞닥뜨리면서 사는 거예요. 꼭 권세자, 정말 눈에 보이는 권세자뿐만이 아니라 이 세상에 눈에 보이지 않는 얼마나 많은 권세자들에게 우리가 어, 직면하고 사나요. 뭐 법도 마찬가지고, 뭐 걸어가면서 어떤 교통법규도 마찬가지고, 모든 법이나 질서나 원칙이나 그런 것도 다 세상의 권세잖아요. 근데 그런 법들도, 그런 세상의 질서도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사단으로부터 온 것도 있다는 것이에요. 그것을 영적 분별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영적 분별력을 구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특히 내일은 이제 총선이 있는 날입니다. 제가 설교와 어떤 시대를 잘, 시대적인 흐름을 잘 연결 안 하지만 또 마침 이 설교를 하니까 <laughs> 내일은 총선이 있더라고요. 그동안 우리 국민들 앞에 화려한 말잔치들이 있었죠. 정말 말은 여러 말잔치들이 있었습니다. 연회를 베푼 거예요. 이제 우리가 분별하여야 할 때예요. 가히 믿음의 성도라면 먼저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투표에 임하여야 할 것입니다.
둘째, 아, 세상의 권세에 대한 우리의, 우리에게 주신 지혜. 둘째는 자신의 약점에 주의하라라는 거예요. 자신의 약점. 첫 번째는 그 권세에 대한 분별, 어, 좀 경계하고 분별하는 것이라면, 두 번째는 이제 나 자신의 약점에 주의하라는 것입니다. 본문 이 절 삼 절이에요. 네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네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니라. 자, 본문은 음식에 대한 과도한 욕구를 지닌 탐식자를 예를 들고 있는 거예요. 이제 탐식자는 지금 예인 거예요. 그러니까 자, 목에 칼을 둔다라는 것은 음식을 앞에 두고 특별히 더 절제할 것을 지금 경계하는 말이죠. 경계하는 말이죠. 네 목에 지금 칼이 들어와 있다는 것이에요. 즉 식탐이 있어서 다른 사람보다 음식에 대한 욕구가 강하여 절제할 수 없다면 지금 그 음식 앞, 음식은 바로 네 앞에 칼이라는 거예요. 더욱 경계하여 음식으로 인하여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서는 대표적인 예를 든 거예요. 음식에 대한 욕구를. 우리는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이렇게 약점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이런 약점이 무엇인지 알아 사전에 조심하고 주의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단체로 운동 경기를 하다 보면 항상 구멍이 되는 사람이 있죠. 우리 어렸을 때, 어렸, 어렸을 때 그런 구멍을 깍두기라고 하죠. 깍두기. <laughs> 서로 양쪽 편에서 서로 안 받아주려고 해서 결국은 가위바위보에서 진 편이 이제 되려고 하는 깍두기. 뭐 일반 스포츠에서 이제 구멍이 있습니다. 구멍이. 음. 예를 들어 배구 경기를 한다. 그럼 배구 누군가 하면 꼭 리시브를 못 받는 사람이 있죠. 그럼 어떻게 해요? 상대방은 경기를 좀 하다 보면 누가 그 팀의 구멍인지를 딱 알아채고 집중적으로 그 사람을 공략, 공략합니다. 근데 우리 인생 자체가 그와 같다는 것이에요. 사탄은 그 누구보다 우리를 잘 알아요. 우리 자신보다도 우리를 더 잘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지 못하고 있다, 우리도 인-, 잘 인정하지 못하고 있었던 그 우리의 그 구멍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략하는 거예요. 우리는 어느 누구도 스스로를 자신하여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나의 약점을 분명히 인식하고 인정하는 것이 약점을 감추는 것보다 훨씬 안전한 거예요. 오늘 본문처럼 음식을 유난히 좋아한다면 그것이 그 사람이 그 사람의 약점이라는 것이에요. 약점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에요. 유독 내가 좋아하고 유독 내가 마음에, 마음에 딱 꽂혀 있는 것이 있으면 그것이 그 사람의 약점인 거예요. 과유불급이란 말이 있죠. 지나치면 모자란 것, 모자란 것과 같은, 같은 것이다 라는 말이에요. 이거 일 절에서 언급한 분별력과도 또 어느 정도 관련이 됩니다. 무언가에 너무 꽂히면 분별력도 잃죠. 그냥 뭐 묻지 마. 그 특히 이제 내일 <laughs> 총선 다시 얘기하면 그냥 묻지 마, 그냥 딱.
너무 무언가에 꽂히면 분별력을 잃습니다. 성도 여러분, 정말 근데 우리가 집중하고 정말 우리의 마음이 꽂혀야 할 대상이 누구인가요? 그건 십자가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솔직히. 그 이외에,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 나머지에 너무 매몰돼서는 안 돼요. 하물며 가족이라 할지라도 말이죠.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우리 부모와 자식 관계도, 그 부모와 자식 관계는 제가 어디서 읽었는데 제가 이렇게 막 여기저기서 막 여러 가지를 막 잡하게 읽다 보면 <laughs> 어디서 읽은지 기억이 안 나요. 어느 정도의 이제 끈으로 연결돼 있다는 거예요. 부모와 자녀, 자녀 관계는. 그래가지고 이 연결돼 있는 끈이 부모와 자녀의 안전을 보장하는 거라는 거예요. 부모도 자녀에게 이렇게 연결돼 있어서 안전이 보장돼, 마음의 안전이 보장되는 것이고, 자녀도 부모와 어느 정도 연결돼 있어서 마음의 안전이 유지되는 건데, 이 끈을 너무 확 세게 당기면 부모도 힘들고 자녀도 이제 견딜 수 없게 힘든다는 거예요. 이게 소위 말해서 부모가 요새 말하는 그 자녀한테 꽂히는 거죠. 하도 뭐 드라마나 뭐 그래서 많이 나오는 그 어, 강남의 어머니들 자녀에 꽂혀가지고 자녀에게 올인하는 이제 부모님들, 어머니들. 그래서 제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유치원 들어갈 때부터 의대를 향해서 간다고요. <laughs> 역으로 쫙 해가지고 어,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영어학원 그 시험을 봐가지고 초등학교 이 학년을 영어학원에서 떨어뜨려요. <laughs> 그런 세상입니다. 이게 벌써 십 년, 이십 년 전 이야기예요. 이십 년, 십오 년 전 이야기. 초등학교 이 학년인데 늦었다는 거예요, 영어가. <laughs> 영어학원. 그런 나라예요. 언젠가 제가 그랬죠. 언젠가 그게 화로 돌아올 거라고. 하여간 그게 너무 매몰되는 게 있으면 자녀조차도 너무 땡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의 거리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심적 거리가. 정말 우리가 매, 그 마음에 꽂혀야 될 사람은 예수뿐이에요. 나머지는 너무 매몰돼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약점이 되기 때문이에요. 약점. 자녀에게 너무 그렇게 자녀를 땡기고 있으면 그 자녀가 약점인 거예요. 이 아침에 왜 우리가 첫 시간을 기도로 예배로 이렇게 시작하시나요? 그건 우리 마음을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며 하루를 시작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나의 약점이 될 수 있는 그 어떤 것들도 그것들을 향한 사탄의 공격을 사전에 방어하는 것이라고요. 이 시간이. 우리가 예수에 꽂혔, 꽂히, 꽂혔기 때문에 이 아침에 첫 시간을 예수님께 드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잖아요. 우리가 예수에 꽂혔을 때 다른 것으로 우리의 약점이 될 수 있는 것들이 없어지는 거라고요.
우리의 모든 삶의 결정, 이제 오늘 하루 동안 여러 가지 삶의 결정과 여러 선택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할 때, 이 오늘 이 하루에 무슨 선택을 할 때, 오늘 하루 어떤 행동을 할 때, 오늘 하루 누군가의 관계를 맺을 때 그 순간 무엇을 가장 먼저 생각하시겠습니까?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 사람의 입장을 생각하거나 나의 입장을 생각하거나, 어떤 관계를 맺을 때, 어떤 행동을 할 때 무엇을 가장 먼저 생각하겠습니까? 이것이 나에게 이익이 될까? 아니면 나한테 불이익이 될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하루 우리가 모든 삶의 결정, 선택의 순간, 그 모든 순간에 최우선적으로 예수를 떠오르는 거예요. 그걸 하겠다고 이 아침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걸 훈련하겠다고 이 아침에 나오는 거예요. 그때 사탄은 우리를 공격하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예수를 먼저 떠올리며 예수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라면 어떻게 관계를 맺으셨을까? 예수라면 이 경제활동에서 무엇을 선택하셨을까? 예수라면 지금 그 어떤 계약을 하려고 했을 때 이걸 과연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 모든 일에 예수가 관여 안 하실까요? 아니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일거수 일투족, 일, 일투족에 다 관심이 있으시다고요. 물론 예수님이 이 계약에 사인을 해라, 사인을 하지 마라 그렇게 말씀 안 하셔도 그래서 먼저 예수를 생각하고 예수, 예수한테 꽂혀서 생각하고 기도하고 하는 것과 그냥 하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예수가 있는 자와 예수가 없는 자로 사는 거예요. 예수가 있는 자로 살려고 할 때 사탄은 우리를 공격하지 못해요. 왜냐? 감히 그 예수의 이름 앞에서 사탄은 날뛸 수 없기 때문이에요. 사탄은 우리의 다른 약점, 뭐 자녀, 재물, 재물도 약점이 되는 거예요. 재물에 꽂히면 재물, 권력, 지위, 우리가 꽂혀있는, 우리의 마음이 쏠려있는 그 모든 약점을 사탄은 자기의 밀 까부르듯이 사탄은 공격하면서 우리를 들었다 놨다 할 수 있지만, 우리가 그 모든 것을 할 때 예수를 생각하고 예수에 집중하며 그것을 하면 사탄은 꼼짝도 못하는 거예요. 내 마음이 오직 예수에게만 꽂히면 꽂힐수록 우리의 약점은 없어지는 것이고 사탄이 우리를 공격할 여지가 없어지는 거라고요. 왜 우리가 사탄의 밀 까부르듯이 그렇게 넘어지냐면, 우리가 모든 것을 생각할 때 나를 생각하고 사람을 생각하고 상대를 생각하기 때문에 밀 까부르듯이 사탄이 우리를 넘어뜨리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말을 하든 무슨 행동을 하든 무슨 일을 하든 무슨 돈을 벌든 자녀를 키우든 자녀를 바라보며 먼저 키우는 것이 아니라 먼저 예수를 생각하며 자녀를 키우는 거예요.
약점을 없애는 것입니다. 만약에 내가 정말 마음에 꽂혀 있는 게 있습니까? 뭐 취미라도 정말 뭔가 딱 마음에 꽂혀 있어서 내가 이거 아니면 안 돼. 어, 내가 이거 이게 나의 하루의 낙이야 라는 게 있다면 그 앞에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세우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세상의 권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주신 지혜는 목적을 확실히 하라 이거예요. 목적을. 이게 사 절 오 절입니다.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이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자, 사 절에서 애쓰다라는 말은 온 힘을 다 씀으로써 이제 탈진하는 것을 의미해요. 탈진하는 것을. 즉 사 절 말씀은 먹고 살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노력하는 성실 근면한 삶이 잘못되었다고 하는 것은 아니에요. 지금 당연하죠. 우리가 열심히 일하고 노력하는 것이 잘못되었을 수는 없죠. 다만 오직 부자 되기에만 골몰해서 모든 힘을 다 써서 탈진할 정도까지 되는 모습을 말하는 것이에요. 즉 부자가 목적인 것이에요. 우리는 목적을 향해 달려가는 인생이에요. 근데 부자 되기에만 목적이 되어 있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주님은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에 대하여 관심이 많으십니다. 주님이 관심이 많으세요. 주님께서 왜 우리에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기도하지 말고 이방인처럼 구하지 말라라고 하는 건 그건 아, 내가 관심이 많다는 거예요. 그건 나한테 맡겨놓으라는 거지. 어, 거기에 매몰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는 나에게 매몰되라는 것이고, 아까 두 번째 말씀드린 것처럼 주님이 관심이 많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 짧은 주기도문에서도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고 가르친 거라고요. 주기도문에서 예수님께서 그 기도문으로 가르쳐 주신 건 주님의 관심사를 지금 가르쳐 주신 거예요. 주님의 관심사가 이것이니까 너희가 이것을 기도하면 다 들어줄 거라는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은 채워지지 않는 그 탐욕의 노예가 되어가지고 그것을 인생 제일의 목표로 삼고 오직 육신의 만족을 위해 땅의 것들을 쫓는 데만 자신들의 인생을 쏟고 있다는 게 문제라는 것이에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예배당에 있는 한두 시간을 제외한 나머지 전 시간을 오직 땅의 것을 목적으로만 살아간다면 솔직히 그 한두 시간마저도 사실 하나님의 목적은 아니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릇 성도는 이 땅의 것들이 절대 목적이 될 수 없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긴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이 땅의 것들은 잠, 잠시 육신의 만족을 줄 수는 있어도 결코 영원한 만족을 주지 못한다는 것을 우린 알기 때문이에요. 그리스도인은 알기 때문이에요. 이 땅의 것들은 우리를 구원함에 있어 아무런 도움도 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어떤 경우에는 오히려 이 땅의 것들로 인하여 우리의 구원에 장애가 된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에요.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솔직히 우리 자신에게 그리고 하나님께 여쭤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필요한 것. 딱 주기도문이에요. 먼저 그의 의와 그의 나라를 구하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그래서 언제나 예수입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가 뭐예요? 예수예요. 예수가 하나님의 나라이고 예수가 곧 한의 하나님의 의라고요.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언제나 예수입니다. 예수 안에 만물이 담겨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 권세에 대하여 첫째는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경계하고, 둘째는 나의 약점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 약점을 그냥 없애는 게 아니라 모든 것에 마음의 집중을 예수 그리스도께 함으로 나의 약점을 없애고, 세 번째는 목적을 확실히 하라 라고 오늘 하나님께서 지혜를 알려주십니다. 부디 세상 앞에서 그 세상의 모습을 경계하며 분별하고 세상 앞에 놓인 나의 약점을 깨닫고 무엇보다 우리 자신이 그 세상 자체가 되지 않기 위하여 우리의 목적을 확실히 하는 것, 그것을 위하여 이 아침에 첫 시간을 하나님께 나오는, 그것을 위하여 나오는 우리 모두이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